특별분양쇼 화제 현장 계속해서 이어가 보겠습니다. 또 이번에는 어떤 매력적인 분양 현장이 있을지 기대가 되죠.
네, 그렇습니다. 현장 소개는 계속해서 조민기 전문가가 소개해 주시고요.
네.
현장의 분위기는 김혜인 리포터가 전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혜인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여러분들이 기대할 만한 분양 현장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그 자세한 이야기 잠시 후에 전해드릴게요.
네, 김혜인 리포터가 전해주는 현장의 생생한 분위기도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저희 특별분양쇼 화제 현장은 방송 중에도 상담을 받고 있고요. 방송 이후에도 상담을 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접근하면 될까요?
네, 방송을 보시다가요, 궁금한 점이 생기실 때 바로 연락을 주시면 되는데요. 서울 지역번호 02-2000번에 4899, 02-2000번에 4899번으로 전화 주시고요. 자세한 1대1 무료 상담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네.
많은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두 번째 매력적인 분양 현장은 어딜지 조민기 전문가님 소개해 주시죠.
네. 자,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이 분양 현장은요, 이 경기도 파주에 좀 위치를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 분양하는 물건 중에 이 투자 목적이라고 하는 것이 좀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는데, 두 번째 이 소개하는 분양 이 매물은요, 우리가 보통 수익형 부동산 하면 하나로 생각을 하시는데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차익형으로 갈 것이냐, 임대 수익형으로 갈 것이냐, 이 두 가지 중에 지금 두 번째인 임대 수익형 매물인데, 바로 이 파주에 보통 임대 수익형 하면 바로 임대 수요를 따질 수밖에 없는데 이 세 가지입니다. 역세권이냐, 대학가냐, 산업단지냐. 근데 바로 이 산업단지에 위치하고 있는 파주의 오피스텔 분양 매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분양 현장은 파주에 위치해 있는데요.
네.
이 분양 현장 김혜인 리포터 미리 다녀오셨죠?
네, 제가 파주까지 직접 다녀왔습니다. 관계자와 상담자까지 만나서 자세한 이야기 듣고 왔거든요. 과연 어떠한 곳일지 먼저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안녕하세요. 김혜인입니다. 최근 부동산 시장에는 산업단지 인근을 공략하라 라는 말이 퍼지고 있죠. 공실률 걱정을 줄이기 위한 요책 중에 하나인데요. 그래서 제가 찾아온 이곳 파주의 LCD 산업단지입니다. 주변 토탈 약 35만 명이 거주하고 있는 이곳에 화제의 오피스텔 분양 현장이 있다고 하거든요. 과연 어떠한 곳인지 저와 함께 찾아가 보시죠. 모델하우스부터 둘러보기로 했는데요. 궂은 날씨의 평일이었지만 투자자들로 북적거리고 있었습니다. 궁금해지는 이 분양 현장, 마침 현장 관계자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아, 어떻게 오셨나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공실 걱정 없는 오피스텔 찾고 있거든요. 잘 찾아온 거 맞나요?
아, 아주 잘 찾아오셨습니다.
제가 너무 궁금하거든요. 먼저 이 분양 현장 어떤 곳인가요?
국내 굴지의 대기업 LG 디스플레이를 배후로 수요가 탄탄한 산업단지가 위치한 파주시 올롱역 부근에 지하 2층, 지상 7층, 연면적 7천여 평으로 시공되는데요. 주차 공간이 넉넉하고 층고 4m의 복층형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수원에 삼성이 있다면 파주에는 LG가 있죠. 이 오피스텔은요, 파주 LCD 산업단지의 진입로에 있습니다. 또 LG 계열사 산업단지와 월롱지구, 선유지구 등 각종 산업단지에 둘러싸여서요, 오피스텔 대기 수요까지 발생하는 곳입니다. 이 분양 현장을 두고 공실 무풍지대라는 소문이 났더라고요. 왜 그런 건가요?
10조 원 투자 35만 명의 고용 창출을 기대하는 세계 1위 OLED 심장부에 위치한 LG 산업단지 내의 유일한 주거용 오피스텔 테라스뷰 2는 2022년 약 320억 달러로 시장 규모가 커지는 미래 성장성에 맞춰 넉넉한 주차 공간을 장점으로 복층형 소형 오피스텔로 산업단지 내에 턱없이 부족한 주거시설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선시공 후 분양으로 2016년 11월 준공인 점이 특징인데요. 상교대 근무라는 특수성 때문에 LG 디스플레이 주변에 주거시설이 자리해야 하는데요. 부지가 없어 현재도 현장 주변은 극심한 주차난과 주거시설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리고 투자와 거의 동시에 수익이 발생되는 장점과 추후에도 오피스텔이 공급이 될 수 있는 부지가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예비 임차인분들이 좋아할 만한 곳인지 제가 먼저 가서 살펴봐도 될까요?
그러면 제가 유닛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절 따라오시죠.
기대를 가득 안고 찾아간 내부는요, 화이트톤의 깔끔한 모습이 엿보입니다. 입구부터 꽉 차 있는 옵션이 알차 보였는데요. 이 오피스텔은요, 건물까지 꼼꼼하게 신경 쓰고 있습니다. 냉장고와 세탁기, 붙박이장은 물론이고요. 요즘 대세인 스타일러와 TV까지 제공하는 풀 옵션입니다. 또 타입별로 테라스가 설치돼 있고요. 누구나 한 번쯤 꿈꾸는 복층 구조인데요. 허리를 쭉 펴도 남을 만큼 층고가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또 건물 안에는 상가와 주차장까지 조성해서요. 입주를 손꼽아 기다리는 근로자들이 참 많다고 하는데요. 화이트톤의 깔끔한 인테리어에 옵션도 잘 갖춰져 있고 복층 구조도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요. 이곳만의 특별한 경쟁력도 있다고요.
임차인이 확보되어 있는 저희 오피스텔은 13%의 높은 임대 수익률이 발생되는데요. 9천만 원대의 저렴한 분양가로 중도금 전액 무이자 토탈 임대관리 시스템을 도입하여 향후 건물 관리 및 임대 수익에 대해 안정적인 투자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분양 홍보관에는 많은 분들이 상담 중이었는데요. 그중 한 분의 이야기 들어볼까요? 아까 보니까 상담을 열심히 받고 계시던데 오늘 이 분양 현장을 특별히 찾아온 이유가 있으실까요?
산업단지 안에 있고 산업단지 여러 개 밀접돼 있잖아요. 그래갖고 공실 걱정이 좀 덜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2년 동안 임대 보증을 해준다니까 좀 더 만족스러운 건 있는 것 같아요.
잘 따져보시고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둘러본 화제의 분양 현장, 파주의 오피스텔이었습니다. 많은 산업단지에 둘러싸인 만큼 임차 수요만 무려 35만 명에 달하는 곳인데요. 그래서인지 2년간 임대 보장제를 자신 있게 실시하는 이곳, 3천만 원대 소액 투자로 약 10%대의 임대 수익률이 기대된다고 하니까요. 안정적이면서 높은 수익률을 찾으셨던 분들 꼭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파주에 위치한 오피스텔 분양 현장 어떻게 보셨나요? 제가 직접 와서 보니까요. 복층 구조를 포함해서 탄탄한 임차 수요와 2년 임대 보장제, 그리고 소액 투자의 높은 수익률까지 투자자들의 구미를 당길 만한 여러 가지 요소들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더 자세한 이야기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스튜디오에서 확인해 보시죠.
네, 김혜연 리포터 현장 다녀오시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가보니까 현장 분위기 어떤가요?
네, 제가 이 분양 현장을 방문했던 날은 평일이었고 또 장마까지 겹친 날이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분양 현장에 많은 사람들이 있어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제가 먼저 이 오피스텔 주변을 둘러봤었는데요. 이 LCD 산업단지에 위치한 오피스텔이 확실히 맞았고요. 또 이 산업단지가 넓다 보니까 제가 자동차를 타고 이렇게 둘러봤었는데 이 각 주차장마다 빼곡히 주차된 자동차들을 보면서 이곳에 근무하는 사람들이 참 많구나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임차 수요가 많다는 걸 텐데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관계자에게 더 자세히 여쭈어 봤더니 이곳에 근무하는 직원들이 대부분 3교대를 하기 때문에 이 출퇴근을 가까운 데서 하는 것을 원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기숙사가 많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 안정적인 임대 사업처가 아닌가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이 2년 임대 보장제까지 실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분양 현장 초보 투자자분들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임차 수요도 굉장히 풍부하고요.
네.
또 2년간 임대 수익 보장제를 실시한다고 하니까 이 초보 투자자분들도 굉장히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네요.
조민기 전문가께서 이 두 번째 분양 현장 개요부터 설명해 주시죠.
네, 자, 매물 개요를 좀 보면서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로 소개하는 이 분양 매물 현장, 이 위치가요, 이 경기도 파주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파주는요, 뭐 산업단지가 워낙 밀집하고 있는데 오늘 소개하는 이 분양 현장 같은 경우에는 LG, LCD 이 디스플레이 산업단지 내에 지금 위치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 특징이 되겠고요.
현재 사용 승인, 뭐 준공 날짜 기준으로 놓고 볼 때에는 금년 2016년 12월 달에 준공 예정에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좀 분양하는데 시간이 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전체 규모를 좀 놓고 봤을 때 지하 1층에 지상 7층짜리 규모가 되겠습니다. 이 오피스텔 규모만 놓고 봤을 때에는 총 288세대가 지금 분양되고 있는데 아무래도 뭐 1층 같은 경우에는 또 상가로 구성이 되어 있는 부분이 좀 있고요. 주차장과 상가로 또 구성이 되어 있어서 아무래도 여러 가지 투자 수익하는 데에는 다양성을 좀 확보되어 있는 그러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지금 소개하는 분양 같은 경우에 이제 오피스텔 한 세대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요. 전용 면적, 그 분양 면적 기준으로 해서 약 한 66.65제곱미터고요. 기준은 오늘 이제 525호 기준을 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용 면적은 17.28제곱미터입니다. 실제 이 분양하는 현재 분양가 기준은 약 9,650만 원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임대가 현재는 뭐 아직 준공 전이다 보니까 예상되고 있는 것이 보증금 500만 원에 월 45만 원 정도가 예상이 되어 있고요. 대출 약 한 5,700만 원대를 좀 대출을 좀 받으신다라고 하면 실투자금 기준으로 약 한 3,360만 원 정도면 투자가 가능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네, 개요에서 살펴보듯이 임대 물건으로 봤는데 산업단지 내에 위치가 돼 있으니까 수요가 정확하게 확 특정이 돼 있기 때문에 얼마만큼의 수익이 나올지도 예상이 가능한 그런 매물인데 저렴한 분양가로 해서 월세 수익을 충분히 얻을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명확하게 나와 있다는 점이 아마도 투자자들한테 좀 더 매력적이지 않을까 싶네요.
네. 네, 아무래도 이제 임차 수요가 풍부하고 좀 입지가 안정적이기 때문에 이 산업단지 인근에 이제 투자를 하라는 이런 법칙처럼 떠돌고 있는데요.
네.
그런 면에서 이 분양 현장 입지가 어떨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입지 분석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자, 지도를 좀 보면서 좀 더 설명을 드려보면은요. 아무래도 파주까지 직접 가신 분들이 좀 많지는 않을 거라고 좀 보고는 있습니다만 일단 뭐 지도상에서 보시게 되면요. 이 LG그룹 쪽에 LG LCD 산업단지가 좀 있습니다. 요즘 뭐 디스플레이라는 산업단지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바로 그 진입로에 위치를 하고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주변 자체 지금 현재 경의선 월롱역과 파주역에서 뭐 차량 기준으로 가면 한 3분 정도 거리밖에 안 됩니다만 이 도보권으로 보더라도 한 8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만 그래도 지하철이 들어간다라는 것이 이제 하나의 컨셉이 되겠습니다. 거기에 이제 차량을 좀 이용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볼 때에는 이 자유로를 좀 이용하시다 그러면 낙하, 이 나들목이라고 하는 낙하 인터체인지를 통해서 또 진입이 가능하고요. 주변을 보시게 되면 일단 파주라는 동네가요, 일산과 문산의 딱 중간에 위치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 바로 파주 지역은 전부 산업단지로 또 밀집이 되어 있는 위치에 있는 그러한 또 이 분양 현장이 되겠는데, 자, 요 지금 현재 산업단지를 조금만 더 자세하게 좀 살펴보게 되면 현재 기준으로 이제 LG, LCD 산업단지가 있고요. 바로 또 월릉지구가 있고 선유지구가 있고 단동지구가 있으면서 탄현지구, 축현지구. 이 벌써 이 산업단지 지구만 해도 벌써 7, 8개가 넘는 그런 지구로 지금 둘러싸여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주변 종사자, 우리가 산업단지에 이제 일을 하고 계신 종사자 이 수요만 놓고 봤을 때도 현재 기준으로 약 한 15만 명 정도가 되기 때문에 뭐 인구 수요뿐만 아니라 주변에 어떤 활용으로 들어갈 수 있는지 이 충분한 매력이 있는 입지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LC 단지만 해도 대단한데 그 주변에 이제 지하철이 들어갈 수 있다고 하면 수도권 접근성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그만큼 산업단지 주변 지역으로도 개발 계획들이 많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네.
아마도 이런 지하철역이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은 향후에 개발 계획과 같이 맞물려서 더 확장될 수 있는 도시의 모습을 좀 보일 수 있는데, 최근에 이제 국가철도망 계획 때문에 파주가 다시금 주목을 받고 있는 시점에서 이게 수익형 부동산들이 좋은 입지에 있다고 한다면 눈여겨보셔야 될 만한 그런 입지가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네, 입지를 한번 듣고 보니까요. 이 LCD 디스플레이 안에 있기도 하지만 또 다른 산업단지들에 굉장히 이렇게 매물지가 빙 둘러싸여 있어요.
네. 맞아요.
임차 수요 굉장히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요. 임차 수요는 어느 정도로 기대해 볼까요?
네, 뭐 좀 전에 설명을 드렸듯이요. 현재 기준으로는 뭐 주변 산업단지 종사자 약 한 15만 명 정도가 되는데 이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좀 더 중장기적으로 좀 놓고 보게 되면 현재 LG에서 이 OLED라고 하는 이 LCD 패널 중에 OLED라서 이 세계 최대 규모가 지금 현재 조성이 되는데 아마 투자 금액만 해도 1조 8천억 정도가 된다고 하고요. 현재 그 공장이 1차 가동되는 게 2018년 정도 되는데 현재 종사 예정할 수 있는 인원이 총 한 35만 명 정도를 지금 예상한다고 하는 거로 봐서는 뭐 현재 기준으로는 15만 명입니다만 중장기적으로 한 3년에서 5년 이후에는 또 35만 명까지 더 확대가 되는 그런 인구가 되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산업단지가 밀집되면서 또 인구가 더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산업단지 내에 있는 기업체들은요. 아무래도 종사자들이 숙소로 정할 수 있는 기숙사 시설이 또 많이 부족합니다. 물론 이제 일산이라든가 문산 쪽으로 흩어지는 분산 효과도 있긴 합니다만 바로 이 산업단지 내에 초입에 들어가는 바로 이러한 숙소 개념으로 기숙사 개념으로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임대 수요는 아주 풍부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이유가 뭐 제가 굳이 뭐 전문가로서 말씀을 안 드리셔도 이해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임대 수요가 있는 그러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기존의 수요뿐만 아니라 향후로도 더 창출될 수 있는 수요가 많다고 한다면 실제 준공을 얼마 앞두지 않기 때문에 지나가면서 회전이 되면서 가격이 더 오를 수 있고 임대료가 더 상승할 수 있는 여지를 갖추고 있다.
네.
수익률이 점점 좋아질 수 있다는 게 눈에 보이는데 이런 부분들이 아마 투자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더 기대감을 갖게 하는 요소인 것 같네요.
네, 풍부한 임차 수요까지 저희가 들어봤고요. 그럼 이번에는 건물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네.
직접 다녀오신 김혜인 리포터 이야기 들어볼까요?
네, 이 분양 현장은 올해 12월에 준공될 예정입니다. 지상 7층 규모로 오피스텔과 상가로 구성되는데요. 전 세대가 복층형으로 지어지고 또 타입별로는 테라스까지 조성돼 있습니다.
제가 모델하우스를 쭉 둘러보고 나서 처음 들었던 생각이 알차다였거든요. 그만큼 공간 활용이 굉장히 잘 돼 있었고요. 또 요즘 많이들 선호하시는 화이트톤의 인테리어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가신다면 직접 가서 확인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네, 아무래도 우리 리포터께서 직접 또 그래도 현장을 또 다 둘러보고 오셨기 때문에 뭐 제가 조금 더 부연 설명을 좀 드리게 된다 그러면 일단 오늘 소개하는 이 분양 현장의 규모를 놓고 봤을 때는 이 7층 건물이 되겠습니다. 뭐 주변 자체가 산업단지이기 때문에 7층 정도면 상당히 랜드마크 건물이다라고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2016년 지금 12월, 금년도 말이면 준공 예정에 있으니까 시간상으로는 얼마 남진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현재 오피스텔과 상가로 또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오피스텔 세대수만 보더라도 약 한 288세대, 이 소규모 단지가 아니라 대규모 단지다라고 일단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이제 주차 대수를 좀 높게 보게 되면 세대당 약 한 1.2세대 정도의 주차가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주차 공간 또 많이 확보가 돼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좀 더 내부적으로 좀 한번 보게 되면 전세대, 뭐 좀 전에 얘기를 들으셨겠습니다만 복층 구조입니다. 일반적으로 오피스텔은요, 이 단층 구조라고 하면 자기 전용 면적밖에 쓸 수가 없는데 복층 구조의 효율성은 아무래도 사용하신 분만이 아는 그러한 부분이 되겠는데 현재 1.5룸 구조입니다. 그래서 TV라든가 여러 가지 풀 옵션, 결과적으로 임대하시는 분은 몸만 들어가서 바로 생활이 가능할 수 있을 정도의 풀 옵션이 또 제공되고 있다는 점. 거기에 뭐 중도금 전액이 또 무이자에다가 또 2년 동안 임대 수익에 대한 또 보장 시스템까지 되고 있다는 것으로 봤을 때에는 임대 수익형 상품치고는 상당히 메리트 있는 그러한 상품 중에 하나가 되겠고요. 거기에 복층 구조이긴 합니다만 타입별로 보면 또 테라스 구조까지 또 있어서 아무래도 뭐 직장 생활 하시다 퇴근 후에 커피 한 잔을 또 테라스에서 마실 수 있는 이러한 공간 활용까지도 돼 있다는 점에서 좀 특별히 이 층별 다양성까지 확보돼 있는 매물이 좀 특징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또 무엇보다 2년간 임대수익 보장제를 아까 실시한다고 그랬잖아요. 그 부분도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아, 그렇죠. 네.
말이 나온 김에 이 물건 투자했을 때 수익률 어느 정도 기대해 보면 좋을까요?
네, 아무래도 뭐 임대 수익이 투자 목적 1순위가 될 것 같습니다. 뭐 수익률 기준으로 뭐 한번 계산을 좀 해봐 드리겠습니다. 현재 분양가 9,650만 원이 되겠는데요. 현재 임대 예정되고 있는 것이 보증금 500만 원에 월세 기준으로 45만 원 정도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레버리지 대출과 이 또 보증금 적용하신다 그러면 실투자 약 한 3,360만 원이 되겠는데요. 수익률 기준으로 보통 이제 대출 이자를 좀 제하고 나서 순수익으로 따졌을 때 약 한 10.9% 정도가 나오니까 임대 수익률 상당히 좀 높은데, 이 오늘 좀 설명드리는 이 분양 매물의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임대 수익만 목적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2순위인 차익형. 결과적으로 이 분양하는 현장이기 때문에 프리미엄도 가능하면서 조금 더 중장기적으로 임대 수익을 받으시다가 향후에 매도를 하실 경우에도 충분히 시세 차익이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수익성 있는 또 매물이 되겠습니다.
네, 가격대를 살펴봤을 때 수도권에서 1억 원 미만대로 접근할 수 있다는 점들이 오피스텔을 이제 선택하실 때 조금 더 편한 부분인데, 과거에 우리가 다세대보다는 또 오피스텔을 선호하는 이유들은 관리의 부분이 좀 더 편하다라는 부분들, 또 뭐 안에 들어가 있는 옵션들이 전부 다 이제 새거로 진입이 됐기 때문에 그만큼 유동 움직이기도 좀 편한 부분들이 있는데, 실투자금 자체가 3,300만 원대로 접근하실 수가 있는데 그 주변 수요가 그만큼 탄탄히 받쳐줬다는 점, 그런 부분들이 수익률 더 높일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좀 더 많은 인구들이 더 들어오고 있고 그만큼 소득층이 더 높아지고 있고 첨단 기술 집약 산업이기 때문에 주변 산업체들의 소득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임대료도 더 상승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수익률이 10.9%, 굉장히 높은 수익률이죠.
네.
저금리에서 번다면 거의 뭐 은행을 가야 되는 이유가 전혀 없을 정도로 그만큼 높은 수익률을 보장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인데 6개월 안에 이 수익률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들이 더 매력적이어서 소액 투자자들한테는 추천을 강하게 드릴 만한 그런 매물로 좀 보여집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해서 수익률까지 알아봤고요. 그럼 이번에는 이 물건만이 가진 투자 포인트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지 간략하게 정리해 주시죠.
네.
네, 자, 이 두 번째로 소개하는 이 분양 현장 같은 경우는 목적이 임대 수익형이 좀 강한 매물이 되겠는데요. 임대 수익형 하면 가장 염려가 되는 것이 바로 이 공실입니다. 뭐 상가만 공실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런 오피스텔도 공실 걱정을 해야 되는데, 뭐 우리 또 우스갯소리 하면 매실보다 달다고 하는 공실인데, 현재 기준으로 볼 때는 그 공실이 전혀 없을 수밖에 없는 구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세계 1위인 OLED가 지금 공장이 또 증설이 되는데 그 예정 그 종사자 인원수만 따져도 약 한 35만 명 정도가 기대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임대 수요가 아주 풍부한 그러한 입지를 갖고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이 두 번째는 결국은 또 임대 수익형 중에 이 수익형 기준으로 놓고 보셔야 되는데 이미 뭐 수익률 기준으로 약 10%대가 좀 넘는 게 있고요. 거기에 이제 소액 투자, 약 한 3천만 원 정도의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한 매물이기 때문에 뭐 단기로 투자를 하셔도 되고 중장기로 전략을 가지고 투자를 하셔도 되는 좀 여러한 또 장점들이 있고요. 이 마지막으로는 결국은 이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좀 차별성을 좀 가져가셔야 되는데, 오늘 소개하는 이 분양 현장 같은 경우에는 복층 구조와 또 테라스 구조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다양성과 차별성을 가져가는 부분이 좀 있고요. 거기에 이미 주변 산업단지가 밀집은 합니다만 이 종사자들이 숙소로 정할 수 있는 기숙사가 워낙 부족한 지역이기 때문에 그만한 또 차별성을 갖고 희소성을 갖고 접근하신다 그러면 아무래도 수익 가치가 있는 그러한 분양 현장이다라고 좀 결론을 내겠습니다.
네, 투자 포인트까지 들어봤습니다. 매실보다 단 공실.
눈에 확 들어오는데 이 몸에 안 좋은 단맛을 확실히 뺀 그런 종사자들이 많이 있는 그런 지역의 매물이었는데요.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니까 일단 입지 자체에도 탄탄하게 산업단지 내에 위치가 돼 있기 때문에 그만큼 안정성을 추구할 수 있는 데서는 최우선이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지하철 역세권과의 접근성도 굉장히 뛰어나면서 IC를 통해서 자가 출퇴근도 가능하기 때문에 수도권, 특히나 서울 쪽의 접근성이 굉장히 좀 빨라지고 있다라는 점, 이 파주가 갖고 있는 천혜의 자연 환경과 더불어서 그 주변의 종사자들이 더 늘어나고 있다라는 점과 첨단 단지죠. OELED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만큼 이 부분에서 가장 더 강력하게 주장할 수 있는 그 수요의 부분들이 더 증폭되고 있다. 이런 부분도 볼 수 있겠네요. 아마도 수익률이 가장 중요할 텐데 수도권 내에서 수익률 중에서는 뭐 10%대라면 오히려 더 높아질 수 있는 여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좀 살펴보신다면 투자자들이 좀 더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 있는데, 오늘 두 번째 매물 현장은 바로 파주 LCD 단지 내에 있는 마치 기숙사처럼 활용할 수 있는 수익률 높은 오피스텔 매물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두 번째 매물 파주에 위치한 오피스텔이었고요. 이 물건에 대해서도 궁금한 점이 남으셨거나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서울번호 02-2000번에 4899, 02-2000번에 4899번으로 바로 전화 주시고요.
네.
자세한 1대1 무료 상담 언제든지 가능하니까요. 시청자분 많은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또 다양한 정보를 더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오프라인 세미나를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과 토요일 오후 2시에 2호선 선릉역 R&DS 세미나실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무료로 제공되기 때문에 전화를 주셔서 예약을 하시면 언제든지 오셔서 좋은 정보도 얻으시고 또 전문가들과 1대1 상담도 가능하시니까 많이 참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분양 물건 소개해 주신 조민기 전문가, 또 생생한 현장 정보 전해주신 김혜인 리포터 두 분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특별 분양쇼 화제 현장 이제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다음 주에도 더 엄선된 분양 현장과 생생한 정보 기대해도 되겠죠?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궁금하신 시청자분들도요, 다음 주 이 시간 변함없이 저희와 함께해 주세요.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